나눠봤고요. 음, 마지막으로 어, 이렇게 마침표 강연이라고 해서 잠깐 이제 이렇게 소감 겸 발표 한 말씀 듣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강연보다는 그냥 예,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예, 음, 제가 해드린 것도 없는데 제가 또 이렇게 북포럼 한다고 해서 찾아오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, 예, 항상 감사하면서 살겠습니다. 어, 그냥 패널로 나오시고 우리 엠씨까지 봐주신 우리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그 얘기를 해주고 싶, 해드리고 싶어요. 제가 얼마 전에 미용실에 가서 이제 파마를 하는데, 어, 딱 그 문구가 써 있는 거예요. 오늘은 펌, 어, 오만 원, 내일은 공짜. 어, 파마를 해야 돼. 어? 내일은 공짜래요. 어, 이거 봐라. 땡 잡았다. 어, 신동희 선생님, 그러면 오늘 하겠어요? 내일 하겠어요? 내일 해야지. 공짜니까. 그래서 아싸, 내일 공짜로 해야지. 다음날 딱 갔어요. 미용실 앞에 딱 갔더니 뭐라고 써있어요? 오늘은 펌 오만 원, 내일은 공짜. 아, 이거 뭐지? 내일 공짜래. 아, 다시 가야겠네. 공짜로 해야 되나? 어, 내일 또 하자. 또 왔어. 그랬더니 오늘은 펌 오만 원, 내일은 공짜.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? 음, 내일은 없습니다. 예, 오늘, 지금, 즉시, 당장. 예, 지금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. 내일, 뭐, 내일 해야지, 어, 모레 해야지, 나중에 좀 자고 일어나서 해야지, 티비 보고 해야지, 밥 먹고 해야지 하다가는 못해요. 그냥 지금 생각나는 대로 제가 항상 하는 얘기예요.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. 지금 하는 게 중요하다. 어, 그러다 보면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못하는 거 걱정하고 실패를 두려워하면 절대 성공으로 가는 길은 없다. 바로 성공으로 갈 수 없거든요. 실패를 여러 번 경험하고 그러면서 또 좋은 성과를 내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즉시 당장 하루에 오 분 자기 경영하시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좋은 말씀 함께해 주신 우리 진낙식 저자님 감사를 드립니다. 어, 그러면은 이것으로서 제백구 회 북포럼 대전, 어, 이렇게 저자의 만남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